약간 오, 이런 스타일은 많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상남자 느낌? 배드 보이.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온 비스입니다.
태국에는 트랜스젠더가 좀 많다는데 사실인가요?
어, 이거 사실이에요. 저희 주변 사람도 친구, 친한 친구도 트랜스젠더 친구도 좀 있긴 있어요. 일단 태국에서는 좀 제 생각에는 남자, 여자 어떤 섹슈얼인지는 뭔가 여유 있게 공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의학기술도 발달됐다고 하는데.
어, 이게 처음 알아요.
아, 진짜요?
사실 <laughs> 한국 더 잘할 줄 알았어요. 비용은 좀 싼 편인데 더 잘하는 진짜 오늘 처음 들었어요. 아마 오, 신기하네요.
트랜스젠더는 군입대가 면제라는데 또 사실이에요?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다 완성 아니면 그냥 가야죠. 근데 만약에 좀 뭐 갑자기 이거 잘리거나 뭐 하거나 그런 경우는 진단서? 그런 서류는 하면 군대 안 가도 되라고 들었어요. 일단 사실 한국 트랜스젠더는 거의 못 봤어요. 약간 공개하시는 분 에스엔에스는 좀 봤긴 봤는데 태국보다는 아마 적을 수도 있고, 근데 이유는 아마 여기 아직 트랜스젠더거나 그 엘지비티 사람들 아직 그 정도 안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가?
하리수.
어? 뭔가 본 적이 있는데? 근데 이거 트, 트, 트랜스젠더 분이에요.
네, 제일 유명해요. 한국에서는 아마도.
어, 너무 진짜 본 적이 있어요.
아, 실제로요?
아니, 그 인스타에서.
아, 아.
근데 여자인 줄 알았어요. 오, 너무 진짜 진짜 길에서 보면 몰라요, 전혀. 일단은 한국스러워요. 그런 특징이라서 태국 사람은 태국스러우고 아니면 약간 좀 외국 스타일 바뀌는 사람도 있고, 이분은 약간 그냥 한국민처럼 바뀌는 것 같아요. 약간 코, 특히나 코는 좀 약간 한국 스타일.
트랜스젠더를 좀 구분하는 방법도 있나요?
근데 그거는 수술보다 원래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약이 있어요. 그 호르몬? 여자 호르몬. 계속 먹으면 목소리거나 살 그, 그런 그런 점점 올 거예요. 원래 남자잖아요. 그래서 여자 호르몬 계속 먹으면 효과 있다고 들었어요. 훈남?
<laughs> 어, 과거 사진에서 지금 현재 얼굴이 좀 보이나요?
<laughs> 전혀요. <laughs> 전혀 몰라요. 똑같은 사람인 거. 와, 진짜. 오, 근데 원래 눈은 예쁜 눈이 있는데요. 여자 됐을 때 좀 더 달콤한 sweet eye 되는 것 같아요. 와, 이 사람은 진짜 전혀 너무 예뻐. 오. 일단 저는 원래는 이런 가시 있는 눈 분들 너무 좋아해요. 이런 모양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뻐요. 이분은 와, 진짜 남자 몰, 전혀 몰라요. 상상해도 남자 모습을 상상하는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예뻐서 남자이면 아마 그런 남자이잖아요. 얼굴 너무 예쁜 약간 오 이런 스타일은 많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상남자 느낌? 배드 보이? 와, 지금 소름 들어서요 진짜. <laughs> 너무 아, 눈은 확실히 보여요. 근데 와, 아깝네요. <laughs>
비스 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상남자 좋았죠. 아. 어? 표정이 있는 것 같아요. 인스타에서. 근데 이분은 진짜 너무 여성스러워요. 얼굴. 네. 원래 그 트랜스젠더 분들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약간 좀 아직 세게 보여? 강하게 보여? 약간 잘 보여. 근데 이분은 진짜 여자스러워요. 여자 같아. 다 여자 같아요, 사실. 전혀 몰라요.
이분 남자일 때 모습 좀 어떨 것 같아요, 이분은?
아마 귀엽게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진짜 와, 귀엽네요. 아이돌 같아요. <laughs> 어, 약간 좀 아이돌상? 그 너무 귀.
태국에서 완전 유명한 연예인 하면 누구 있죠?
그 보이? 그거 제일 <laughs> 유명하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분 진짜 예뻐요. 진짜로요. 그리고 처음에 그 데뷔한 태국 드라마는 그때는 아직 목소리 아직 안 나오는데 그냥 얼굴만 나오는데 너무 예뻐서 저 검색해봤더니 트랜스젠더였구나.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태국 사람도 그때는 진짜 많이 얘기해요. 왜냐면 그때는 아직 연예인들, 트랜스젠더 연예인은 아직 없거든요. 이분은 거의 첫 번 사람이라서, 그리고 진짜 완벽하게 여자 되고 지금도 사실 트랜스젠더보다 그냥 여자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목소리도 점점 갑자기 여성스럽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남자 모습도 잘생기잖아요. 이거 진짜 수술 아마 조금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뭐 처음부터도 아직 비슷한 느낌 아직 남은 거 있어서.
요즘은 좀 트랜스젠더 연예인분 많으시죠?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예능거나 프로그램을 트랜스젠더 사람 위에도 있기, 있기 있어서 우승자 아니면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약간 모델? 그 모델인데 여자도 참여할 수도 있고 트랜스젠더 분도 참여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약간 너무 환, 환영이라서 연예인들 트랜스젠더 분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제일 유명한 데는 파타야잖아요. 외국인들 관광하고 싶으면 파타야에서 그런 그 무대? 약간 약간 극장 같은 느낌? 근데 다 트랜스젠더 사람들 공연해주는 무대이라서 거기는 그래서 사람 그 너무 신기하고 새롭고 많이 들었어요. 이거는 그 뭐지? 그 미스 티파니? 우리나라는 진짜 태국 그 미스 티파니는 그 우승차는 좀 많은 편이거든요. 너무 예쁘게 편이라서 모르잖아요. 남자인지 <laughs> 여자인지. 진짜 여자잖아요. 지금 이, 이, 이런 모습 보면. 네, 오늘 한국과 태국의 트랜스젠더 분은 보았는데요. 영상은 재밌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